1월 12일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을 안내해드립니다. 금요 에바다 집회가 매주 금요일마다 은혜 가운데 드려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1월 금요 에바다는 돌아오는 1월 17일엔 재직 수련회로 함께 드려지며 1월 24일에는 뉴저지 연합 북한 선교 집회로, 1월 31일에는 Generation to Generation Worship and Prayer로 드려지오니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2025년도 신임 재직 임명 및 전체 재직 명단이 주보 별지에 첨부되어 있습니다. 올해 새롭게 임명받으신 재직자들을 포함 모든 재직들을 위한 재직 수련회가 1월 17일 저녁 7시 30분 그리고 1월 18일 저녁 7시에 글로리홀에서 진행되오니 서리 집사 이상 모든 재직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2025년 한 해 동안 국내 해외 선교사역 및 단기 선교 후원을 위한 선교 pledge를 1월 한 달간 실행합니다. 기도로 준비하시면서 다양한 선교 사역에 작정한 헌금을 드리고 선교 훈련을 받아 하나님의 선교에 헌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국내 선교부에서 지역사회를 품는 선교적 삶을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교회 내 카페 사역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모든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며 함께 선교적 사역을 이루어 나가는 은혜의 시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매주 월요일마다 진행되고 있는 맨하탄 홈리스 사역을 위한 남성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특별히 맨하탄으로 운전이 가능하신 남자 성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사오니 홈리스 사역에 마음을 두고 계시는 모든 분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민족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역사를 배우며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는 이민자로서 하나님이 이 땅에 부르신 선교적 사명을 발견하는 2025 한국 유적지 탐방 성지순례에 성도님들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성지순례 기간은 4월 26일부터 5월 1일까지며 선착순 25분의 신청을 받습니다. 신청 마감은 이번 달 31일까지오니 관심 있으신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전 교인을 대상으로 한 Missional Life 워크샵이 다가옵니다. 첫째 날 워크샵은 2월 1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일깨워라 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둘째 날 워크샵은 2월 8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4시까지 행동하라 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Missional Life를 위한 귀한 소명을 발견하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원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기타 교회 소식은 교회 웹사이트 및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필그림 선교교회 소식이었습니다.